알쓰리가 처음 나왔을 때는 마치 전쟁터에서 군대에게 비행기가 없을 때 비행기가 나온 것 같은 혁신이었다면, 이 이 차 대전에 사용되던 비행기들은 프로펠러 엔진을 가지고 전쟁을 했고, SAP가 알쓰리를 처음 내놨을 때는 어떤 데이터베이스, 오라클, 사이베이스, 그 당시 인포믹스였던 디비투, 어, 엠에스 에스큐엘 이런 어떤 종류의 데이터베이스라도 사용이 가능하게 당연히 개발을 했었습니다. SAP는 데이터베이스 회사가 아닌 어플리케이션 회사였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새로운 비행기 기술이 나왔습니다. 프로펠러 엔진보다 천 배 속도가 빠른 초음속 제트 엔진이 나온 거죠. 그것이 하나의 등장입니다. 한국 서울대학교 차상규 교수님 팀에서 만든, 어, 피타임 이 개발 엔, 어, 데이터베이스 엔진을 SAP가 인수해서 비밀 프로젝트를 하고 이천십일 년에 새로운 디비엠에스를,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columnar 데이터베이스를 출시했죠. 저도 이때는 그냥 데이터베이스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SAP가 어플리케이션을 하나에서만 돌아가도록 이제 만든 것입니다. SAP의 모든 기업용 어플리케이션, 이알피를 중심으로 한 솔루션들을 초음속 제트 엔진에 견줄 수 있는 HANA 데이터베이스로 전부 새로이 개발함으로써 이제 프로펠러 비행기를 가지고 경쟁을 하는 회사들과는 비교도 안 될 속도와 민첩성을 갖추게 된 것이죠. 알쓰리가 처음 출시된 이후에 씨알엠, 에스알엠, 피엘엠, 에스씨엠 이런 영역으로 확장되면서 Extended 이알피라고 불려졌었습니다. 그 솔루션이 오랜 세월 동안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의 중심을 이루고 대부분의 기업들의 운영을 또 혁신을 맡아왔었죠. HANA가 출시할 때 in-memory 데이터베이스고, 어, columnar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천 배가 빠르다고만 생각했던 것이 개발자들을 위해서 플랫폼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단순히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라 모든 어플리케이션에 사용될 수 있는 개발, 개발용 플랫폼, 개방형 플랫폼으로 사용이 됐고, 이와 동시대에 에, 피오리를 이용을 해서 user experience를 SAP가 유아이가 약하다라는 말을 완전히 불식시키고 역할 기반의 유엑스도 만들어졌습니다. 그것이 어, 총체적인 Suite ERP 전반에 걸쳐서 새로 개발을 하면서 Suite on HANA로 발전을 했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These innovations merged into Suite on HANA
SAP의 솔루션들이 HANA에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데이터베이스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Suite on HANA, you can still run on database, not just Suite on
이제 오늘 S/4 HANA를 출시하면서 S/4 HANA는 HANA의 기능과 성능을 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해서 현재, 현재의 데이터베이스들로서는 그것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기존의 어플리케이션으로는 HANA를 그렇게 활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 개발한 것을 출시하게 된 것입니다.
today, S four HANA. To S four HANA capability one It's necessary to develop database with the existing application, they could not leverage capability.
그래서 어, 데이터 모델 user experience와 비즈니스 프로세스가 어떻게 변했는지, 무엇보다도 데이터 모델 측면에서
We have the data model, user experience, and business So first about data.
그 HANA의 기술을 이용을 하면 aggregate과 인덱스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기업용 어플리케이션뿐 아니라 모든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는 많은 aggregate, 그러니까 요약과 집계를 하는 그런 테이블들을 사용하고 있고 인덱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이 모두 필요 없어지면서 원래 현장에서 즉시 즉시 집계되는 raw 데이터만 가지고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어플리케이션에서 처리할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Because of the technology, you don't need traditional database uses a lot of aggregates and but in HANA, you don't need So now you have raw data is on all the time.
그래서 Simple Finance부터 가장 기업에서 중요한 돈을 관리하는 영역부터 이 기술을 적용해서 HANA만으로 할 수 있는 어, 어플리케이션을 출시했고, 여기 이것을 토대로 이 나머지 영역까지 확대하면서 S/4 HANA라는 이름으로 출시하게 된 것입니다.
Finance. Now we extended to other functionalities.
ERP 전반적인 어플리케이션을 보면 데이터 구조가 대략 오십분의 일 정도로 축소가 됩니다. 얼마나 가벼워지는 것인지 에, 상상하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처음에 이 HANA 데이터베이스를 단순히 사용을 했을 때 어, 다섯 배 정도 columnar 디비를 쓰기 때문에 축소가 되지만, 거기다가 이제 aggregate 인덱스를 없애면서 또 두세 배 정도 어, 축소가 되고 hot cold 데이터를 구분해서 활용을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오십분의 일 정도의 압축을 가져오면 씨아이오들 입장에서는 백업 데이터를 만들어도 오십분의 일의 비용이 들고 품질 테스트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들도 전체 데이터가 오십분의 일로 줄어들게 되는 거죠.
Even though the database reduces the columnar database, uh, you can expect the speed is five times faster. You simplify again, point five business application. Reduce the data back data.
데이터 archiving이나 클라우드 방식으로 옮겼다 하더라도 그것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전부 그에 비례해서 줄어들게 됩니다.
So you can Cost to the reduces.
두 번째로 그 user experience의 변화는 기존의 에스에이피의 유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복잡성과 불편함을 user experience 중심으로 role 중심, role 기반의 환경으로 완전히 아, 바꿔놨기 때문에 큰 변화는 사용자들이 물론 편리해지는 것이지만 에스에이피가 직접 개발을 해줘야 그 화면과 기능이 사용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사용자들이 직접 또는 파트너들이 생태계상에서 새로운 Fiori를 기반으로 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기술 기반의 유아이를
Um, user experience as well. Completely changed role-based application. Customers Customers only have to wait for S A P to deliver this Customers can also use the tool themselves to create their own U I.
개방형으로 진화시켜 나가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된 것입니다.
They can user experience in cloud.
그래서 S/4 HANA에서는 이미 기본적인 어, 유아이를 전부 Fiori로 전환을 했고 그 외에도 왕성하게 파트너들과 유-, 어, 고객들이 새로운 유아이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Moreover, complements the U Is are converting to Fiori, and we continue to develop additional for a range of applications.
프로세스와 솔루션 측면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는 어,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여겨집니다.
From the process perspective, the changes are just beginning.
데이터베이스의 속도와 개발을 할 수 있는 많은 기능들이 라이브러리로 제공이 되면서 또 user interface가 유연하고 신속하게 바뀌면서 그것을 거대한 플랫폼으로 사용하는 비즈니스 user들은 이제 왕성하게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활용하게 됩니다.
The data speed provides library capability. Now, helping a simpler intuitive U I. Now, they absolutely use to create new applications processes.
하나의 등장은 마치 에, 새로운 제트 엔진의 등장이 다양한 종류의 항공기가 또 항공산업이 그와 관련된 공항이나 다른 infrastructure나 운송수단들이 파생된 것처럼 생태계가 발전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The new the jet engine, we can develop and fly under different airplanes as well applications.
데모에서도 보셨지만 이제 스마트폰을 들고 유통시장에서 소비자들은 저렇게 구두 하나를 가까이 다가가서 건드리면 그 구두에 대한 정보, 그와 유사한 색깔, 사이즈가 다른 것들을 알아보는 것은 물론이고 그것을 온라인으로 구매했을 때 더 싼지 내가 이 매장에서 사야 되는지 이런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Just saw in this demo. This can enable customers to use their to pick apart the gloves and check the price, whether it's cheaper to buy online or the store.
그리고 그 판단을 판매자 입장에서는 유통업체뿐 아니라 생산자 입장에서 자신의 고객들이 어떤 행동 양식을 가지고 어디 가서 신어보고 만져보고 어느 온라인 매장에서 구매를 하는지를 전부 파악하고 그것을 통합해서 의사결정을 내리고 recommendation을 하고 싶어 합니다.
Retailer knows also what is can see where they what making decisions provide recommendations in the future.
그래서 현장에 real-time으로 상황을 sensing을 하고 거기에서 문제를 인식해서 여러 가지 에, 지능적인 분석과 시뮬레이션과 최적화를 한 다음에 그것으로 판단을 내리고 어, 실제 오다를 내리고 배송을 하는 액션까지 과정을 지켜보시면 사물인터넷 세계에서 단순히 sensing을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지능적으로 판단을 해서 부가가치 있는 의사결정을 하고 신속하게 실행까지 옮기느냐.
It can also sense potential problems and it can run simulations and In the era of Internet of Things, just sensing uh, is not enough, but to intelligent decisions and prompt execution.
그래서 실행 시스템 계정계와 분석 시스템 정보계가 모두 real-time으로 연결되어야 하는, 그래야만 반드시 real-time이 현장에서 구매자든 소비자든 또 판매자든 생산자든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These need to data system with analytics real time. Only then we can realize real-time execution for consumer retailers
이런 어, 용처는 이미 뭐 다양한 소비재 제품, 다양한 유통 라인, 생산 공장에서 어, 많은 어플리케이션들을 쏟아내고 있으면서 그것이 사물 인터넷이나 machine to machine 같은 양식, 방식을 통해서 에, 돌아가고 있지만 그 빙산의 일각에 해당하는 데이터 sensing 기술들을 활용해서 뒤에 엄청난 양의 분석과 transaction 시스템, 계정계와 정보계가
Scenarios of sensing in different companies. Data sensing technologies only the tip of the iceberg. Underneath, we need to connect to a huge data and analytics and we need end-to-end process execution throughout
end to end로 프로세스를 처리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 범위들이 넓어져서 이, 이 사진은 드론이 이 세계 바다에 흩어져 있는 시추선들을
ideal Internet of Things world. It's a picture about a drone
날아다니면서 점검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that flies from uh, one
시추선에 다가가서 각종 설비 기계들을 관찰하고 어디에 문제가 생겼는지 또 어, 미리 예방 보전을 하기 위해서 부품을 언제 교체해야 되는지 파악을 합니다.
one offshore station over to another, and this drone basically offshore stations.